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강해의 세 번째 시간으로 히브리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큰 구원받은 우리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의 식민 통치 아래에 있을 때 이스라엘을 떠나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쓰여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스라엘을 떠나 타국에 살던 유대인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인이 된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서신입니다. 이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에게는 여러 가지 핍박과 환난이 있었는데요. 먼저 유대인들로부터, 같은 유대인들로부터 다시 유대교로 돌아오라는 회유와 회유와 압박이 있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메시아가 아니다. 너는 지금 속고 있는 거야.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부활했다는 이야기, 그거 다 거짓이야. 어? 너는 왜 유대인으로서 구약의 율법을 지키지 않아? 너 유대인이잖아. 율, 율법 지켜. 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인들을 흔들, 유대인들이 흔들리도록 많은 회유와 또 여러 가지 불이익을 통한 압박과 핍박과 어, 고난을 당했을 것입니다. 또 로마 제국으로부터도 많은 핍박과 탄압을 받아, 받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이러한 회유와 압박과 핍박을 통해 어, 그들이 믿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의심을 하게 만들었고요. 계속된 박해와 고난 속에서 자신의 신앙에 대한 회의를 갖게 되었습니다. 몇몇 유대인들이 정말 내가 제대로 믿고 있는 것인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맞는가? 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내가 고난을 당해야 하지? 라는 의문이 들고 의문이 들고 의심이 싹트기 시작하였고 마침내 회유와 핍박에 못 이겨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는 움직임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상황이었던 것이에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에게 결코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에서 떠나지 말도록 권면하기 위해서 히브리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일 장 내용을 통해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말씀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보다 뛰어나시고 천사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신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라는 사실을 히브리서 일 장을 통해 언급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어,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한지 말해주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히브리서의 저자는요, 그러므로 들은 것에 유념하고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고 염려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들은 것이 뭘까요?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구원에 대한 모든 말씀을 의미합니다. 즉 모든 하나님의 자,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Jesus이 이 땅 인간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이 Jesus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구원의 복음을 의미하죠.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이 현재 많은 핍박과 고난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망각하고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 히브리서의 저자는 들은 것에 유념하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념하다의 뜻은 사전에 찾아보니까 잊거나 소홀히 하지 않도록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여 생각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들은 이 복음을 결코 잊거나 소홀히 하지 않도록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며 생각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앞서 히브리서 일 장에 언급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선지자들보다 천사들보다 뛰어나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인들은 또 저희들은 이 Jesus을 믿는 믿음을 결코 잃지 않도록 들은 복음을 흘러 떠내려 가지 않게 조심하여야만 합니다. 믿음에 굳게 서 있지 못한 사람은요, 세상으로부터 핍박이, 핍박과 유혹이 약간이라도 있을 경우에 자신의 믿음을 팽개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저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한 옛사람이 아니고 그 옛사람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새 사람을 살아가야 된다고 저희가 지난 에베소서 강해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Jesus을 닮아 Jesus처럼 서로 섬기고 사랑하고 희생하는 Jesus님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이에요. 우리 조각목교회 성도님들은 말씀과 기도로 Jesus님을 향한 믿음을 굳건히 하시어 어떤 세상, 어떠한 세상의 유혹과 핍박이 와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Jesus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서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세상의 유혹과 핍박에 쉽게 흔들리죠. 만약 저희가 Jesus님을 믿고도 여전히 저희 마음과 생각대로 제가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산다면은 세상의 유혹과 핍박이 찾아올 때 저희는 어찌 대처할 바를 모르고 흔들리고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죄를 범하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에 합당한 보응을 받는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자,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란 뭘까요? 바로 이것은 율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천, 하나님이 천사들을 사용하셔서 율법을 전달해 줬다고 믿었는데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시기 전 하신 마지막 설교 때도 너희가 천사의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언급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인데요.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 읽어볼까요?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통해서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선, 천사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해줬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듣고도 율법을 받고도 믿지 않고 따르지 않고 때로는 따랐지만 많은 시간 계속해서 다시 범죄하고 우상숭배하고 어, 등등 많은 죄들을, 수없이 많은 죄들을 짓고 불순종하며 하나님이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는 슬픈 역사의 삶을 살아왔다는 것을 저희는 구약 성경에 통하여서 살펴볼 수가 있지요. 저희가 어, 혼나기 전에, 제발 혼나기 전에 잘못하고 있는 것을 멈춰야 하는데, 혼나기 전까지는 정말로 때로는 어, 그게 잘못인 줄 알면서도 때로는 알, 알면서 모르고 할 수도 있지만 알면서도 멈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위험한 장난을 하지 않도록 야단을 치지요. 저도 이제 이십 개월 된 예담이에게 예담이가 위험한 행동을 할 때면 안 된다고 말해주고 경고를 해줍니다. 어, 아직 말이 잘 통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하지만 지금 안 돼 라는 말은 알아들어요. 어, 안 돼 하면은 어, 안 되는 거구나, 멈춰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안 돼라고 하면은 멈추고 또 멈추지만 또 계속 하고 싶어서 막 울먹거려요. 특히 요즘에는 막 계단이나 위로 올라가고 싶은, 의자 위로 막 올라가고 싶어하는 그, 그런, 그런데요. 예담이가 의자 위에 혼자 올라가려고 막 하다가 쿵 하고 떨어지면은 어, 아프니까 엉엉 웁니다. 그렇게 엉엉 울 때, 쿵 할 때 가슴이 철렁하게 되고 어, 우는 아이를 보고 저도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렇듯 저희는 안 돼요. 이렇게 혼나기 전에, 뭔가 벌 받기 전에 말을 들어야 하는데 사람들은 쉽게 Jesus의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지요. 아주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경고를 무시하고 고집을 부리다가 화를 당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나 들리려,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미국 워싱턴주 남서부 끝에 어, 한때 세인트 헬렌스라는 아주 아름답고 웅장한 산이 있었습니다. 어, 정말 높고 크고 웅장한 산이었어요. 이 산은 캐나다 남부에서 시작해서 워싱턴주와 오리오주를 건너 캘리포니아주 북부 지역까지 뻗은 캐스케이드 산맥의 하나, 한 봉우리였어요. 이 세인트 헬렌스 산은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휴 화산, 화산 활동을 잠시 쉬고 있는 휴 화산으로 또는, 또는 죽은 화산일 거다 사화산으로 알려져 있는, 있었는데 어느 날 이 세인트 헬렌스 화산이 화산의 그 틈이 갈라지면서 가스가 분출되고 증기를 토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 산의 내부 깊은 곳에서 뭔가 움직임이 시작된 것이었죠.
그래서 전 세계의 여러 지질학자들과 화산 전문가들이 이 산에 모여들기 시작했고요. 전문가들의 견해는 이 세인트 헬렌스 산이 어, 잠에서 깨어나 이제 분출할 거다, 폭발할 거다라는 견해를 내놨습니다. 그 해 이월에 어, 산이 솟아, 조금씩 솟아오르기 시작하여서 어, 돌출 부분이 막 하루에 삼 미터씩, 오월에는 막 일 미터, 백이십 센티미터씩 막 확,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캘리포니아 주, 아, 워싱턴 주지사는 이 산에다가 반경 삼십이 킬로미터에 사는 사람들을 다 대피하라고 행정명령을 내렸는데요. 이 대피령을 내리자 모든 사람들이 어, 화산 정말 폭발하는 거야? 다 도망쳤을까요? 이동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산을 떠났지만 몇몇 사람들, 아주 고집불통인 사람들, 이 명령에 불쾌한 반응을 나타내고 듣지 않았습니다. 바로 산 아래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이 산의 호수가 있었는데요. spirit 호수의 산장 관리인 트루먼이라는 사람은 대단히 화를 냈어요. 이 호수는 산의 정상 수면에 비치는데 정말 아름다운 호수거든요. 그래서 이 호수를 통해서 아마 먹고 사는 사람이었겠죠. 정부는 계속해서 대피하라고 도망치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어, 그는 나는 이 산에서 삼십오 년을 살았어. 이 산에 대하여 나만큼 잘 아는 사람 없어. 이 산은 결코 폭발하지 않을 거야. 이 화산은 화산이 아니야. 언뜻 보기에 결코 화산 같아 보이지 않잖아요. 이 산이 감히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야. 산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계속했던, 계속되는 경고에 몇몇 더 남아있던 사람들은 어, 그제서야 아, 정부의 말을 듣기 시작했지만은 여전히 말을 듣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약 팔십사 명의 사람들이 여전히 산에서 남아서 기다리, 어, 고집을 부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월 십오일 일요일 아침 여섯 시경에 결국 산은 폭발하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용암이 이렇게 폭발해서 좀 구름 좀 용암 그 구름 솟구치고 마그마가 이렇게 흐르는 것이 아니라 산의 삼분의 일을 완전히 날려버리는 아주 아주 거대한, 무섭죠. 저 아까 전에 그 산이 이렇게 날아가 버렸어요. 수천 에이커의 나무가 화산 폭발로 생긴 바람과 열에 날아가 불타버렸고요. 그 산장지기의 집은 백 미터가 넘는 크기의 바위에 깔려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며칠 뒤 폭발이 진정되었을 때 세인트 헬렌스 산은 당당했던 예전 모습을 잃은 채 이렇게 꼭대기가 잘려나간, 어, 난쟁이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전문가의 말도 듣지 않는, 경고를 무시하고 고집을 피우는 사람들이죠.
경고를 무시하고 고집을 피우는 것은 자기를 파멸시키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전문가가 하지 말라고 하면 때로는 기분 나쁘고 때로는 듣기 싫지만은 따라주는 것이, 따라야 하는 것이 저희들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죠. 이렇게 마스크를 쓰라고 했을 때 처음에 마스크 안 쓰고 고집 부린 사람들 많았잖아요. 지금은 다 마스크를 잘 쓰고요. 어, 이번 주 토요일에 성탄절 브이아이피 파티가 진행되는데요. 이번 성탄절 파티를 통해서 오신 모든 브이아이피 분들 모두 하나님의 아들이신 Jesus이 정말로 이 땅에 오셨고 그분들을 위해서 죄를, 그분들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구원자 Jesus이시라는 것을 믿고 구원을 받는 정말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등한히 여긴 자는요, 모두 그에 따른 보응을 받게 됩니다. 보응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미스토스라고 하는데요. 그 뜻은 응당히 치러야, 치러야 할 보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천사들이 전해준 율법을 지키지 않아 하나님으로부터 응당히 치러야 할 보수로 여러 가지 심판의 벌을 받았죠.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그리고 용서의 하나님이시지만, 공의의 하나님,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셔서 마땅히 벌해야 할 죄인들을 공의롭게 심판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저희가 행한 대로 갚으시겠다고 Jesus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러므로 저희는 저희에게 전해진 이 큰 구원의 소식을 믿어서 하나님의 심판의 형벌보다 영생의 큰 축복을 상으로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큰 구원이란 작은 큰, 큰 구원이 있고 작은 구원이 있고 그 중에서 저희가 큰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처음엔 Jesus께서 말씀하시고 이 복음의 말씀을 들은 사도들이 생명을 다해 전해준 지극히 크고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구원을 뜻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 전해주신 복음이 바로 이 큰 구원입니다.
구약시대의 천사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해진 구원의 말씀보다 더 크고 영광스러운 구원의 복음의 소식이고요. 이 큰 구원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는, 저희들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 큰 구원은요, 구약시대의 그 어떤 구원의 메시지보다 크고 더 월등하기 때문에 이 큰 구원의 메시지를 무시하고 멸시한다면 구약의 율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받았던 그 형벌들보다 저희들은 만약 이 큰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믿지 않으면 더 큰 보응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라고 히브리서의 저자가 말했는데요. 히브리서의 저자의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이 받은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결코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찾아올 것이라는 강조의 의미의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피할까요? 예수님 믿으면 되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리고 이 믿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면 심판이 아니라 하늘의 영생의 면류관을 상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위치와 가치가 예수님을 믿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아주 천지 차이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성도님들, 어, 혹시 피아노 한 대의 가격이 얼마나 하는지 아시나요? 어, 누가 만들었냐, 무슨 재료로 만들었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일반적인 일반 피아노는 약 어, 한 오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 년 월드컵이 열리던 그 해에 음악계에 아주 커다란 뉴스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삼십 년이나 된 오래된 낡은 피아노 한 대가 저희 나라 돈으로 삼십억에 팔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런데요. 어, 미국의 한 잡지사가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에 어, 있던 모든 연예인들 중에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위대한 연예인들을 순위를 매겼는데 그 중에 일 위가 비틀즈, 영국의 비틀즈라는 연예인이었어요. 가수였죠. 그 뒤에 뭐 엘비스 프레슬리, 마릴린 먼로, 뭐 마이클 잭슨 등이 있었고요. 자, 오, 오십 년 이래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가장 위대한 그룹인 그 비틀즈의 멤버 중 하나였던 존 레논이 있습니다. 이 존 레논이 천구백칠십 년도에 독일에서 구입한, 어, 피아노예요.
천육십 파운드의 돈을 줬다고 하는데요. 약 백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존 레논은 이 피아노로 아주 유명한 비틀즈의 유명한 곡 Imagine이라는 노래를 작곡하였다고 하고, 이 곡을 통하여서 비틀즈가 아주 큰 인기를 끌었어요. 그 비틀즈가 있게 한 피아노가 존 레논의 피아노가 이 피아노고요. 세월이 지나서 결국에 경매에 내놨을 때 삼십억 원에 팔리고 약 천사백 배가 뛴 것이죠. 일반적으로 저희가 쓰는 피아노가 삼십 년, 뭐 오십 년 지났다면은 고물, 고철돼서 막 고물상으로 가겠죠. 그렇지만 이 유명인이 사용했던 이 피아노, 유명인이 아주 유명한, 유명, 엄청 유명해진 곡을 작곡할 때 사용하였던 이 피아노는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히려 더 가격이 올랐던 것입니다. 존 레논 말고도 어느 유명 인사가 사용했던 어떤 물건이며, 물건이라고 한, 해서 경매에 나오면은 아주 비싸게 낙찰되거나 아무것도 아닌 어린아이가 막 낙서한 것 같은 그런 그림이 피카소의 그림이라고 밝혀져서 막 수십억 원의 가치가 있다는 등의 뉴스를 간혹 접하게 되죠. 이를 보면 모든 물건은 그 소유주가 누구냐에 따라서 값이 결정된다는 말인데요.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은요, 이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아주 아주 귀한 가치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으로 나타내 주시고 있습니다. 구약 시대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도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계속해서 나타나주고, 나타나고 있는데요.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라고 해서 꼭 병 고치는 거, 뭐 귀신 들린 사람, 귀신 내쫓는 거가 뿐만 아니라 바로 저희의 마음문을 여셔서 저희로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신 이 사실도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 하여 주신 표적과 기사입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을 사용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큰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고 또 저희를 통해서 전해진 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믿음을 부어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사역을 지금도 계속해서 베풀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여러 가지 능력과 큰 기적과 기사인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에서 방황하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그들의 모든 죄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이 큰 구원의 선물을 받은 저희들은 매일 매일 두렵고 떨림으로 저희들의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저희들을, 우리 성도님들을요, 태초부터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요, 성령님을 통해서 구원의 인을 쳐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의, 저희들의 이 구원은 저 하늘 나라에 갈 때까지, Jesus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오셔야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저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매일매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저희들이 모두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조각목교회 성도님들 모두 저희들이 들은 복음을 결코 잊거나 소홀히 하지 않도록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살아가시고요. 어떠한 세상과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흔들리거나 넘어가지 않는 굳센 믿음을 가져 불순종함으로 받을 심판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저 천국의 영생의 면류관을 마침내 상으로 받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